반갑습니다. 좋은 물건이 있다면 어디든 찾아가는 경매왕 이동원입니다. 오늘 물건 2014년 준공 코너 수익형 부동산으로 감정가 8억 7,500만원, 최저가 감정가 대비 무려 34% 3억입니다. 4회차 진행 물건으로 3억이면 2000년 초반 필로티 없는 구축 건물 시세에 해당합니다. 본 물건지 경운대 학생 수요와 근로자 수요까지 모두 갖춘 탄탄한 입지를 자랑하는 정말 돈되는 물건입니다. 오늘 꼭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하루입니다. 경북 구미시 인의동에 속한 지역으로 인의동은 삼성전자, SK실트론 본사와 도보로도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경운대학교 학생들 수요가 많은 곳으로 회전율 또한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제가 어떻게 잘 아느냐, 바로 이 건물이 제가 관리를 해왔던 건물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건물 스토리를 잘 알겠죠? 자, 그럼 오늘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의 물건 바로 엘리시아입니다. 좋습니다. 코너에 있어서 채광, 시인성 모든 게 좋아 보입니다. 건물 외관도 깔끔한 대리석 시공의 필로티 구조로 날이 좋아서인지 너무 유니크하고 이뻐 보이고요. 한번 왼쪽을 보실까요? 코너 부분 통유리 시공으로 개방감을 잘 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까치가 날아가네요. 아마 좋은 손님이 오실 건가 봅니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매 물건의 장점도 많지만 최고 단점이 관리 미흡으로 인한 쓰레기입니다. 그래도 안쪽에 이쁘게 잘 모아두셨네요. 천장 텍스에 누수 흔적 하나도 보이지 않고 좋습니다. 퍼펙트하네요. 여긴 비둘기가 있습니다. 새들이 이 집을 좋아하나 보네요. 내부를 보시기 전에 현황 살펴봐야겠죠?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의동 259의 3번지입니다. 물건 종별 다가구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 91.05평입니다. 건축 면적 166.6평이고요. 감정가 8억 7,578만 5천원입니다. 최저가 감정가 대비 34% 3억 39만 3천원이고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3,003만 9,300원입니다. 건축물 현황 한번 보실까요?
사용승인 일자 2014년 2월 21일이고요. 1층 필로티 구조, 2층부터 4층까지 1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지가 2억 8,745만 5천원이고요. 건물을 따로 살펴보면 5억 8,833만 원으로 감정가 34% 대비 토지는 9,773만 4,700원, 건물은 2억 3만 2,200원입니다. 등기부 등본 열람하겠습니다. 2014년 2월 25일 근저당권 말소 기준 권리로 이하 권리들은 모두 소멸합니다. 계속해서 권리 분석해 보겠습니다. 세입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역시나 2014년 2월 25일 말소 기준 권리 이하 권리들은 모두 소멸하여 인수할 권리가 없습니다. 이제 건물 내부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CCTV는 전원 오프 상태입니다. 우편물이 바닥에 떨어져 있고요. 내부는 2014년 준공답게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통 경매 물건들은 타일 크랙이 많습니다. 벽 타일의 크랙은 찾아보기가 힘들고요. 아주 깔끔하고 견고하게 잘 지어진 건물 같습니다. 좋네요. 자, 복도도 관리가 잘 돼 있고 세입자분들이 관리를 잘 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이 자전거 박스도 보이고요. 자, 각 층별 룸 상황, 룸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층별 원룸 4호실, 투룸 1호실, 2층, 3층, 4층 동일하고 전체 15세대로 구성 또한 아주 훌륭합니다. 투룸도 거실이 아주 큰 투룸으로 아파트 20평 이상 보시면 되고요. 원룸 또한 아주 구성이 좋고 구조가 좋습니다. 예상 수익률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최저가 3억이고요. 예상 융자 2억으로 담보대출 기준입니다. 초기 투자 금액은 1억이고요. 순가능소득은 306만원. 인수 후 회수보증금은 1억 700만원으로 실투자금 0원에 700만원이 더 생기는 구조입니다. 대체 호실별 월차임을 얼마나 잡았길래 저런 숫자가 나오냐, 사기치려고 월세를 높게 잡은 거 아니냐 궁금하시겠죠? 시세 대비 최저가로 잡았습니다. 원룸 보증금은 100만원으로 잡은 예상 수익이고요. 제가 관리할 당시도 공실이 없었고 회전율 좋던 잘 돌던 건물이었습니다. 호실별 예상 보증금 및 월차임, 내부 사진이 궁금하시다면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고객의 성장이 저의 성장이라는 가치관으로 함께 성장하는 경매왕 리맥스 에이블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